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픽디자인의 슬라이드 라이트 이거 스트랩을 하나 언박싱을 해볼까 하는데, 이거 많이들 쓰고 계시고 저도 몇 개씩 있는데 왜 이걸 언박싱을 하느냐, 이게 평범한 제품이 아니라 짠짠 요런 식으로 G-master 한정판 스트랩이에요. 어, 이렇게 생겼는데 소니에서 요즘에 한창 그 <laughs> 세미나 때 이거 럭키 드로우 경품으로 나눠주고 있잖아요. 이걸 이제 제 건 아니고 구독자이신 제이칸님께서 요거에 당첨이 되셔가지고 국내 일 호로 받으셨대요. 굉장히 부럽습니다. 제이칸님 장비도 엄청 많으시고, 어, 스트랩도 뭐 가방도 몇 개씩 있는데, 음, 하필 또 이게 그, <laughs> 이게 그런 분한테 가요. 그래서 있는 사람이 더한 것 같아요. 운도 따라하시는데 굉장히 부럽습니다. 저도 이거 상당히 그 구매를 하고 싶은데, 어, 이게 팔지를 않더라고요. 판매 계획이 없다고도 하고, 음, 픽디자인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커스텀한 디자인을 그 주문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저도 이제 제 채널 굿즈를 요걸로 해볼까 싶어가지고 알아봤더니 이게 최소 발주 물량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이제 그걸 넘으면은, 어, 백만 원 단위가 아니라 거의 천만 원 단위가 돼서 개인인 제가 하기에는 약간 사업처럼 돼가지고 깔끔하게 포기했는데, 소니는 뭐 대기업이니까 충분히 이런 식으로 발주를 넣어서 만들 수가 있겠죠? 이거 엄청 뭐 꽤나 많은 물량을 생산했다고 하는데, 어, 저도 가지고 싶습니다. 이거 어떻게 받을 수 있지? 뭐 아무튼 뭐 그래요. 음. <laughs> 아, 참고로 요 티셔츠도 <laughs> 제이카님이 예전에 장난 삼아서 빌려주셨는데 이거 언제 한번 입어보자 하다가 마침 요게 G마스터고 이 티셔츠도 G마스터잖아요. 그래서 한번 장난 삼아서 입어봤습니다. 소니 직원 같나요? <laughs> 아무튼 간단하게 언박싱을 해보자면요. 어, 일단 이거 바딘 치우고, 자, 이거 빌려주신 제이카님 감사합니다. 이런 뜻깊은 제품을 저한테 이거 언박싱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싹 개봉을 해볼게요. 짠짠 짠짠 짠짠. 오호 오호 오호. 잡아 당기면 되는 건가요? 짜자잔. <laughs> 오, 자주 보던 건데 이 G마스터가 상당히 <laughs> 느낌이 괜찮네요. 이게 슬라이드가 있고 라이트가 있는데 라이트는 좀 얇은 제품이거든요. 저는 이걸 더 선호해요. 그 일반 슬라이드는 너무 두꺼워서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박스를 개봉을 하면은 뒤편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또 뭐 몇 가지 상품이 들어있겠죠? 음, 요거 앵커라고 그러죠? 앵커. 앵커 여분으로 하나 들어있고, 육각 렌치 있고, 또 이건 뭐냐, 스티커 같은 건가? 이게 전부인가요? 아, 그리고 요거 앵커를 설치할 수 있는 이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 브라켓 같은 거 하나 줍니다. 그래서 앵커가 두 개가 이 파우치 안에 들어있고요. 여기도 앵커가 하나 달려 있어요. 앵커를 총 세 개 주는 것 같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짜자잔, 짜자잔. 오호, 오호.
자, 그래가지고 대충 정리를 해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어, 이게 앵커가 총 네 개더라고요. 처음에 장착된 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안에 파우치 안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넣어주고요. 얘들은 다시 파우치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을게요. 상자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깔끔해졌네요. 박스는 이거 잘 돌려드릴게요, 제이칸님. <laughs> 자, 이게 스트랩이 이렇게 생겼는데 왼쪽에는 알파, 오른쪽에는 G마스터라고 되어 있죠. 예, 이게 언박싱 끝이에요. 어, 여러분들 보실 게는 이제 요거 이 스티치도 주황색으로 되어 있고, 이 앵커 같은 경우도 원래는 붉은색인데 이렇게 주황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식으로 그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소니에서 특별히 이 G-master 요 로고 색으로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황색으로 발주를 넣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들고만 다녀도 한정판이라는 느낌이 아주 뿜뿜 풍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런 주황색은 판매가 안 되거든요. 많이 부럽습니다. 그럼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할까요? <laughs> 남의 거지만 왠지 기분이 좋네. 음. 참고로 요거 장착할 때 팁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보통은 많이들 하시는 게, 음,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은 요렇게 해서 양쪽에다가 걸이를 건 다음에 얘를 이런 식으로 거치를 하실 거예요. 짠! 오, 느낌이 좋네. 그리고 여기 참고로 렌즈도 G-master 렌즈를 <laughs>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바디는 알파 세븐 에스 쓰리예요. 됐다. 예. 그래서 보통 요런 식으로 장착을 하고 다니시잖아요. 요런 식으로. 음, 근데 이건 나쁜 건 아닌데 저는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평소에는 어떻게 해서든 간에 요 앵커를 바디 하단에 장착을 합니다. 일단 앵커를 풀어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하판에 플레이트에 요런 그 홈이 있어요. 요거는 일전에 그 협찬으로 받았던 포토클램 제품인데 요렇게 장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바디 하판에다가 나머지 하나를 체결하는 셈입니다. 그럼 이러면은 그 메고 다닐 때 무게중심이 흐트러지지 않거든요. 말로 하려니까 설명이 안 돼가지고 보여드리는데, 많이들 하시는 것처럼 요런 식으로 그 양쪽 끝에다가 체결을 하면요, 어떻게 되냐, 렌즈가 가벼우면 상관이 없는데 렌즈가 무거운 걸 끼면요, 이 상태에서 어깨에 걸면은 이런 식으로 얘가 렌즈가 이렇게 직각으로 자꾸 쓰려고 해요. 이 몸에다가 바디를 기대 놓으면은 얘가 이렇게 직각으로 서려고 하니까 이게 움직일 때 굉장히 어, 고추장스럽습니다. 얘가 아래로 내려가 주면 편한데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이게 아니라 측면이 아니라 이게 하판에다가 하단에다가 얘를 체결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걸잖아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렌즈가 아래를 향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편하게 다닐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해 보이죠? 아까보다는. 어, 얘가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렌즈가 아래를 향하니까 훨씬 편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길게 해가지고 크로스로 맨다고 할 때에도 보통 이렇게 크로스로 매면은 예, 이런 식으로 약간 비스듬하게 앞으로 오게 하거나 아니면은 뒤로 보내거나 해가지고 이 어쨌든 렌즈가 밑을 향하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다닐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많이들 하시는 것처럼 여기 위에다가 달면은 이런 식으로 위에다 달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자꾸 슬려 그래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경통이 어디 박을 수도 있고, 음, 뭐랄까 좀 보기가 그렇잖아요. 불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 픽다이, 이 픽디자인 스트랩은요, 하판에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앵커를 체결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래를 향하도록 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훨씬 편해요. 어, 참고하시길 바라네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요거 상당히 탐이 나서 돌려드리기가 <laughs> 싫은데 오늘부터 잠수를 타면 되는 건가? <laughs> 어, 농담입니다. 돌려드려야죠. 대신에 한두 번 정도는 제가 이제 메고서 외출해 보는 걸로 할게요. 이게 국내 일 호 제품이고 이 G-master 알파 써 있는 게 소니 미러리스랑 체결하면은 찰떡궁합이거든요. 한두 번 정도는 기분을 느껴보는 걸로 하고, 음, 무사히 잘 주인한테 아 이거 진짜 사고 싶다 돌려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역시 제 영상이 도움은 안 됐을 것 같고, 어, 뭐 재미라도 있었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갖고 싶네. 음.